아, 뭐예요? <laughs> 네.
음, 이렇게 두세 시간.
꽤 높게 나오네요.
첫 번째는 하루의 운동량은 몇 시간이 적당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두세 시간이라고. 현실적으로 고등학교 선수들은 이제 수업이 끝나면 네 시라서 네 시 반 정도에 훈련을 하면 두 시간 정도 한다고 하면 여섯 시 반이고 이제 저녁을 먹고 소화도 못 시키고 아홉 시부터 하면 열 시, 열한 시가 돼서 집에 가면 열두 시, 한 시쯤에 도착을 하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시간을 낸 게 한 최대한 세 시간에서.
이거는 말 그대로 하루의 시간을 비율을 해서 이 최대치를 뺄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이제 팀 운동이 있기 때문에 팀 운동을 하고 그 이외 시간에 개인 훈련이 또 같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팀 운동을 해도. 팀 운동하고 개인 운동까지 한다고 치면 한 다섯 시간?
막 수업 전교시 다 듣고 그렇게 하면 저 시간밖에 운동 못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좀 높이 올라가려면은 운동 시간은 다섯 시간 좀 이상 돼야 될 것 같아요. 좀 준비 운동하는 시간도 있고 따로 웨이트 하는 시간도 있고 체력 훈련하는 시간도 있고 공치 시간, 저 중에서 공치 시간은 그렇게 많이 되지 않으니까.
솔직히 많이 한다고 그렇게 또 잘하는 것은 또 아니더라고요. 제가 했었을 때도 새벽, 오전, 오후, 저녁으로 하루에 네 번씩 운동해봤었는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또 체력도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몸만 더 피곤해질 뿐더러.
제 생각은 사 교시만 하고 운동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오전 수업만 받고 빼는 게 가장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학생 선수한테 가장 궁금했던 건데요. 관심 있던 친구에게 고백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였습니다. 네.
최고입니다.
<laughs>
저를 좋아해주는 애가 있는 것만으로도 고마운데 코치님도 안 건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뭐, 뭐 마음이 가는 거니까 애 입장에서도 생각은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 십 퍼센트는 네.
어머니 아까 아까 쓰신 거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아유, <laughs> 진짜. 나에게 마음 써주고 관심 줘서 너무 고맙지만 네 마음만 받을게. <laughs>
그 이 이성 친구 덕분에 이제 이 친구한테 잘 보여야 된다는 생각에 이제 더 열심히 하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운동을 등한시하는 친구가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저는 더 열심히 할 것 같아요. 네.
시합 도중 상, 상대 선수와 충돌이 있었고 넘어져서 경미한 부상을 당했습니다. 참고 뛰면 뛸 수 있지만 통증은 계속 올라옵니다. 어떻게 할까요?
만약 테니스로 쳤을 때 한 일, 이 라운드면은 더 심해지기 전에 기권하고 가는 게 맞지만 만약에 막 팔 강, 사 강 이렇게 높은 데까지 올라왔는데 그 좀만 참으면 되는 거를 먼저 기권하는 건 좀 아쉬운 것 같아가지고 좀 참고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다 참고 해 이런 것보다는 계속 수시로 체크를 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 때마다 넘어졌으니까 아프다고 하니까 한 오 분 됐든 십 분이 됐든 주기적으로 저희가 닥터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가 이제 계속 괜찮아 괜찮아 물어봤을 때 이 친구가 안 된다고 손 들면 바로 빼는 게 맞는 거고, 네, 할 수 있다 하면 그 선수 의지기 때문에.
근데 그 선수가 자기는 괜찮다고 하는데 코치님 보기에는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끝까지 한다고 아까 친구, 선, 친구처럼 팔 강이든 사 강이든 욕심이 나서 꼭 뛰겠다고 하면 어떻게 하시?
근데 그거는 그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요. 제가 딱 쩔룩거리고 제대로 된 플레이를 못하면 빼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면 팀에 도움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팀이 이기려면 팀이, 팀에 못 뛰는 선수들도 있는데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도 있고 그 친구들을 뛰게 한다고 생각해요.
어, 어, 운동과 공부의 비율은 어느 정도 해야 할까요?
써주시죠.
잘못 본 거 아니에요? 운동 칠십이에요. <laughs>
전 중학생이니까 아직 제 입장에서는 뭐 고등학교 가는데 큰 지장도 없고 그렇게, 그리고 공부 학교에 앉아있으면 뭐 앉아있는 것도 불편하고 <laughs> 그냥 운동하, 운동하는 게 더 좋아가지고 잘 앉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아까 문기 선수 몇 대 몇 했죠?
팔 대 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기초학력에만 안 걸리면 팔 대 이도 상관없습니다. 네. 운동선수는 말 그대로 운동에 집중해서, 그리고 운동을 더 좋아하니까 운동선수가 됐겠죠. 네. 그게 자신 있게 내가 그렇게 나는 이렇게 얘기할 만큼 그걸 지킬 수 있으면 그것도 괜찮다고 봐요.
전 육 대 사였습니다. 저는 솔직히 십 대 영이고 싶었는데 요즘 현실은 이제 저는 고등학교다 보니까 입시가 걸려 있어가지고 아무리 운동만 잘해서 가지고는 대학을 못 가더라고요. 어느 정도 기, 기본 등급은 나와야지 공부해. <laughs>
아니, 운동선수인데 운동에 집중해야 되는데 공부에도 또 비중을 두면 그렇게 하면 운동이 잘 안 되지 않을까요? 운동선수가 되려고 운동을 한 건데
그냥 학교 수업만 열심히 들으면 돼. 음, 학교 수업만 안 자고 열심히 들으면 기본 점수는 나와. 왜냐면 축구 운동부보다 더 밑에 있는 애들도 있기 때문에 <laughs> 신기하게도
되게 현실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아까 말씀드린 운동할 시간도 솔직히 없거든요. 근데 이게 공부까지 같이 하라니까 그냥 일반 학생보다 오히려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시간 내기도 너무 힘들고.
막 시합 나가면 또 막 일주일, 이주일 연속으로 빠질 때도 있고, 그리고 뭐 일주 갔다 또 일주일 동안 다시 시합 나가고 그러니까 친구 사귈 시간도 없고 뭐 하는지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전 뒤처지고 그러니까 지루하죠 그냥.
쉽지 않아요, 솔직히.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은데 아이들이 힘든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희도 미안한데 애, 기초학력을 무조건 해야 되고 또 이제 따라오기 힘들죠, 솔직히. 뭐 선생님 말씀이 다 솔직히 자장가인데 어떻게 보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주일 후에 중요한 시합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일 다른 친구들은 수학여행을 갑니다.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이거. 그러니까 수학여행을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요. 어, 일단 저 학교에 친구도 없고, 그리고 저 테니스부에 일단 제 동기도 없고 그러니까 가봤자 별로 재미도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주 뒤에 시합인데 매일매일 하고서 시합 나가서 충분한 기량을 발휘해가지고 잘 하고 오면 그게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중학교 때까지는 수학여행을 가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때뿐이잖아요. 수학여행은. 다시 돌아오지도 않고. 본인 의사가 만약에 가겠다고 하면 코치님이 상의하에 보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반반이에요.
친구도 없고 해서 수학여행 재미가 없.
가서 만들면 되죠. 네. <laughs> 저는 만약에 이 친구가 제 아들이면 더 보낼 것 같아요. 친구 사귀라고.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가가지고 또 핸드폰만 하고 있을 것 같고.
안 하면 되죠.
아니 근데 처음, 거의 처음 본 애들, 그러니까 말을 한 번도 안 섞고 본 애들이랑 별로 친해지는 걸 별로 원하지 않아가지고.
학교가 남녀공학이에요? 남중? 그럼 굉장히 친해질 텐데 왜?
근데 성격 같은, 성격 문제인 것 같은데 보니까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교 때 남녀 합반이었을 때는 그냥 여자애들이 하면 이제 같이 축제 나가자, 같이 뭐 하자 하면 같이 나가고, 저는 어색한 걸 싫어가지고 그래서 야, 너 나랑 친구할래? 제가 그냥 가서 말 걸고 뭐 하냐 하면서 저는 제가 먼저 다가갔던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여기서 질문이 있어요. 그럼 친구는 남녀공학이었으면 갈 거예요?
아니요.
<laughs> 아, 진짜? 마음에 우러나올
어, 제가 좋아하는 애가 있었으면 갈 수도 있는데요.
거봐, 거봐. 남녀공학이었으면 갔으면은.
근데 아직 한 번도 수학여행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어떻게 하는 어, 뭐
아무튼 남녀공학이었으면 갔을 수도 있네요.
네.
음.
그냥 좀 좀만 잘해도 칭찬해 주시면 더 이렇게 신나가지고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코치님이 칭찬 좀 더 해주시면. 그리고 엄, 아, 부모님은 그냥 부담만 안 주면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지도자 입장에서는 뭐 솔직히 선수들한테 바라는 거는 뭐 저희가 가르친 거 그대로만 잘 해준다면 저희는 뭐 고마울 따름이 없죠. 엄청 고맙죠. 그렇지만 그 외적으로 어떻게 보면 음, 학부모님들이 뭐 관여하시는 부분이 생각보다 많을 때가 있어요. 또 넘을 때가 또 도를 넘을 때가 있어요. 그 부분을 저희 생각, 저희가 생각해서 아, 이건 아닌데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좀 그런 부분 적정선을 좀 대놓고 아, 선 좀 지켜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너무 딱딱해 하잖아요. 솔직히 어색해지고. 그래서 서로가 눈치껏 적정선을 지켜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부모님께서는.
음, 그 존중이라는 거는 관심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어, 많이 지켜보고 많이 봐주고, 그리고 이게 말없이 지켜봐주면 애들이 전혀 모르거든요. 나는 너를 보고 있다라는 이런 액션을 조금 취해주셨으면 애들이 정말 정말 소소한 거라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너 아까 저기 뭐지? 몸풀기 하면서 너 미끄러졌잖아. 발 괜찮니? 이랬더니 너무 고마워하는 거예요. 진짜 애들은 보면 정말 되게 소소한 걸로 되게 어, 동기부여를 많이 하더라고요. 애, 애들인지라. 그래서 저는 그냥 코치님 너무 바쁘신 건 아는데 관심을 뭐 얘는 이런 게 변화가 있고 얘는 이게 있구나 이런 그 정도는 어, 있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있다고 치면 팀, 팀 운영도 잘 되실 테고 성적도 당연히 따라오겠죠. 어. 저는 관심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급 마무리 아니에요?